예. 예, 예. 예? 여, 여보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clears throat> 그, 바이킹 한 개만 탈 건데.
아, 그럼 입장권만 하나 끊을게요.
예.
육천 원이요.
노약자 할인 안 됩니까?
경로 할인 있어요.
어, 몇 살?
신분증 있으세요?
아, 아, 없는데 지금.
육십오 세 이상.
안, 없으면 안 돼요.
아, 네. 보여주셔야 돼요. 실물카드로.
아, 육십일곱인데.
사진도 없으세요? 육십칠이요?
예.
다음부터는 들고 와주세요.
아, 예.
그러면 삼천 원에 결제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원래 얼마지요?
원래 육천 원이요.
예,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할인, 할인 받아도 기분이 별로 안, 안 좋노. 야, 요래 하시면 됩니다. 꿀팁이 꿀팁. 반값, 절반값에 할인 받는 방법입니다. 예.
별표 세면마리 별표.
아, 무은별, 무은발매 매포소. 슈퍼 바이킹, 오케이. 사천 원, 오케이. 이게 그 뭐고, 오디스크, 오디스크 아이가 이게. 키오디스크. 오케이. 나왔다.
영수증 촬영 여부를
씨와 뭐, 이런 것도, 와, 지기네. 여기 있다. 바이킹 여기 있다. 아, 바이킹 왔다. 왔습니다. 줄 안 서도 되네. 아, 요거 타면 되지. 아, 여기 있다. 예. 자, 있습니다. 아, 바이킹 왔습니다. 요거 맞지요? 어, 맞지요?
어, 네. 네. 슈퍼 바이킹 설명이 되는데, 슈퍼 바이킹은 저 위쪽에 다른 외곽 쪽에 가시면 슈퍼 바이킹 요거보다 더 큰 거 있어요.
아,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이거 타고 싶은데.
이쪽에 보시면 슈퍼 바이킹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잘못, 잘못 끊었네. 안 태워주네. 음, 졸라 재밌겠다. 오씨, 와. 완전 재밌다. 음. 그러니까 위험하지도 않으니까 마, 많이 타겠네요, 그러니까. 와, 맛있겠네. 음. 혼자서, 아빠는 유괴범인 줄 안다. 큰일 난다. 맛, 와, 씨, 졸라 맛있겠는데. 그 어디 샀노? 어, 도망가 뿌네. 씨야, 유괴범인 줄 알고 도망가 뿌네. 와, 똑똑하네. 여자에게 안았어. 사진 찍으면 오백 개. 볼 뽀뽀 받으면 오백 개. 볼 뽀뽀는 좀 힘들고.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진이.
사, 사진 사진 한 번.
최진이. 에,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잠깐만. 여자 맞지?
남자 남자예요.
마, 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맞아요. 아니, 아.
아, 왜, 왜, 왜.
이런.
야, 이게, 이게,
안녕. 왜, 왜, 안녕. 안녕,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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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엄마 저 있잖아, 엄마 저 있잖아, 엄마. 아, 저, 지금, 앙, 앙.
별표 코크 일이삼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울면 무효다.
보, 보 뽑으면 안 되겠나?
안녕.
음, 아, 안녕. 미안하다. 안녕.
유명한 사람인데.
아, 안녕.
형님 이거 좀
예. 아, 감사합니다.
뭘, 뭘 게.
잘 먹겠습니다. 안녕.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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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백팔십 도. 와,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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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넘어가겠다, 넘어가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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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이거. 와. 오, 씨. 어, 무슨 아, 제 탈래. 타자. 같이 타자. 아, 아. 아저씨 누군지 아나? 몰라. 유괴범인데. 나중에 장난감 사줄게.
자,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따라갈래?
만세 한번 해주세요.
따라가자.
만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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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 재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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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오, 저, 저, 씨, 무섭다, 무섭다, 저도 무섭다, 어, 씨, 저도 무섭다. 아!
별표의 마드리드 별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바이킹 느낌 이상하던데 찌릿찌릿하이 키키키키.
안 무섭나? 아, 오, 오,
예, 감사합니다.
자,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만세 한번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만세, 만세.
아, 오, 우와.
별표 코크.
이런 거 한번 타줘야 되는 거야, 이거? 어?
같이 우리 사진 찍자.
음.
연예인, 우리 연예인 삼촌하고 사진 찍자, 우리. 됐어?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재밌다. 왜요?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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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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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아 온다, 아 온다, 아 온다.
아따. 우리 애들. 뭐, 뭐라? 아, 아, 하트, 아, 하트, 하트, 볼하트. 볼 뽀뽀는 안 된다. 볼 뽀뽀는 오백 번 받고 싶어도 볼 뽀뽀는 이게 내가 애를 받지 받으면 부모들이 아, 저 새끼 이거 세균 존나 많은데 저 좆되겠네 하면서 안 돼, 그게 안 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그냥 싸도 콜코야. 미션이 너무 무방비하다 그거. 어, 무자비하다. 안 된다 그거. 그냥 싸도 오바지. 아, 민폐지 민폐. 이 세균 옮기면 니 너희 자식 세균 옮기 가지고 어 독감 걸리면 좋겠나? 어? 응. 어, 왜, 왜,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어, 안녕. 응, 응, 응. 음, 고맙다. 아, 고마워. 안녕. 안녕.
잘했어. 잘했어.
음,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아, 안녕. 인사, 손가락 뽀뽀. 어, 아, 네, 네. 짱, 이쁘지? 씨, 뭐, 그냥 써, 그냥 볼뽀뽀가 됐다. 이거는, 어, 주작한 것도 아니고, 해달라 한 것도 아니고, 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이거 내가, 이, 예.